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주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음에도 믿음이 부족하여 염려와 근심에 얽매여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인생의 난관 앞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며 먼저 감사하는 믿음의 기도를 드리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며 보호해 주시며 공급해 주심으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주님 주시는 평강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의 해답을 알고 계시오니 최선의 때에 최상의 기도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말씀하셨사오니 믿음의 기도를 통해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증거케 하옵소서. 원수의 어떠한 공격 앞에서도 굳건한 기둥처럼 반석 같은 믿음으로 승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